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공매금지발 급등을 했던 종목들 전체적으로 되돌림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외인하고 공매, 기관, 시장 조성자. 지금 공매도는 금지가 되었지만 이 시장 조성자 기능은 공매도에서 예외가 되었죠. 그래서 이 시장 조성을 한답시고 위에다가 실컷 받치고 밑에 실컷 받치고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숫자를 맞추게 되면은 얘는 완전 범죄가 될 수 있죠. 자, 이 시장 조성자 기능은 지금 우리나라 증시에서 쓸모가 없습니다. 필요 없는 증시죠. 필요 없는 존재인데, 자, 이걸 갖다가 공매 금지에서 빼버린다라는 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번에 금지되는 거는 코스피 200에 코스닥 152조 우량주들 공매 금지를 하는데, 이 우량주들이 거래가 되지 않을까봐 시장 조성자는 예외다. 아, 거래 잘 되도록 네가 중간에 매개체 잘 해라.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어쨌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 외인 공매들이 뭐 손해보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외인 그리고 기관까지, 그리고 개인들의 적들이죠. 그리고 이제 시장 조성자, 이게 불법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 길이 없는 상황이고, 얘들은 기관에서 움직이죠. 그리고 얘들하고 더 가깝겠죠, 개인보다는. 자, 이게 정말로 큽니다. 이 시장 조성자 제가 보기에는 크다. 위에 받치고 밑에 받치고 실컷 받쳐놓고 이렇게 주가가 좀 내려가도록 도와주세요. 아니면 야 그렇게 해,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의구심을 해소를 하려면 이것 좀 막아줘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어쨌거나 막을 생각 없어 보이는 상황인데, 지금 이 부분이 좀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단기 지지를 해야 할 라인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공매금지로 급등을 했던 종목들은 대부분 다 지금 계속 밀려 내려오죠. LB 같은 경우에는 거의 L도속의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갔다가 L도속, 올라가면 L도속, 올라가면 L도속, 올라가면 L도속. 계속 오르면 무조건 내려치죠. L도속, L도속, L도속. 자, 이번에는 이 공매도 금지가 되었기 때문에 상당한 기대를 좀 했었는데 여지없이 지금 L도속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런 흐름은 HLB 혼자만의 흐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들이 여전히 아주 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질 수 있겠죠. 지금 HLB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매 금지로 인해서 급등을 했던 종목들 보시면 올라갔다가 차트가 똑같죠. 지금 HLB 차트와 2차전지 차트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랐다가 공매 금지로 크게 올라섰다가 다시 하나 둘 셋 쭉 밀리고 있죠. 쭉 밀리면서 지금 거의 뭐 갭을 메꾸러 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비슷하다. 에코프로비엠도 상한가 치고 그 다음날 또 강한 모습 이렇게 좀 보여줬는데, 그러고 다시 밑으로 밀려 내려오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승 파동, 하락 파동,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거의 뭐 똑같죠. 똑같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비슷하고 이 뭐 로봇 관련주들도 파동이 똑같습니다. 파동이 비슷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뭐 시장 조성자와 외인하고 기관들이 이 방향을 결정을 하는 그런 시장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 시장을 지배하는 외국인들, 공매 세력들, 공매 창구가 신한하고 한국이죠. 신한하고 JP 모건 뭐 이런 쪽인데, 자, 지금 비슷하게 지금 이 공매 금지로 급등한 종목들 비슷한 흐름으로 밀어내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 분위기가 2차전지도 크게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바이오 쪽도 하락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매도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기관이 500억이나 매도 중이죠. 코스닥 쪽에. 그리고 외국인은 180억 매도 중이고, 시장 환경 자체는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미증시도 어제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추가로 좀 적용이 된 게 공매 금지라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으로 급등을 했던 거 다시 되돌리는 작업을 가져가겠다. 좀 끌어내린 상태에서 다시 저가의 매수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지금 의지를 보이고 있는 주가 흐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진행이 돼 버리면 뭐 방법이 없죠. 방법이 없는 상황인데 계속 밑으로 끌고 내려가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업틱룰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세력이 있죠. 시장 조성자 업틱룰 지키지 않고 밑으로 갖다 때려버려도 되는 상황이다. 그렇게 이제 좀 끌어내리겠죠. 그리고 또는 지금 신한에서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신한 쪽에서 이제 공매도가 지금 상당히 많이 처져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거를 일단은 좀 저지를 어떻게 좀 해보자, 요런 지금 의지를 좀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HLB가 3%까지 밀려 내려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지금 갭이 여기서 많이 떴죠. 이 갭을 메꾸러 가는 흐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지금 실망스러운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뭐 HLB 자체 문제라기보다는 이 시장 조성자 그리고 외국 이 공매를 친 이 공매 창구들, 이 주체들, 뭐 얘들이 마음먹고 밀고 내려가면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보면 1900주씩 막 갖다 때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 지지를 좀 해줘야 될 게 지금 여기 120선 부근까지 내려왔죠. 적어도 120선은 지지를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사실 이 5일선을 지지해야 됩니다. 5일선. 5일선 지지 31,600원을 지지를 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지금 끌고 내려가 버리죠. 자, 요렇게 지금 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은 상당히 별로 좋지 못합니다. 별로 좋지 못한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 공매금지로 급등을 했던 그런 이 상승한 위치에서 어떻게든 좀 끌고 내려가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한 3일 정도 이제 밀려 내려왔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제 반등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뭐 갭을 메꾸러 간다라고 하면 여기는 한참 더 내려와야 되죠. 이천지는 이 상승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지금 얘는 이제 아주 크게 크게 내려와서 이제 갭을 메꾼데 얼마 남지 않은 수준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락이 이제 계속 밑으로 밀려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갭을 메꾸려면 29,800원 수준까지 내려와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한 3일 정도 이렇게 밀어내렸는데, 여기에서 이제 반전하는 이 매수세가 적어도 내일 정도에는 나와 줘야 된다. 한 번쯤은 이 매수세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데, 지금 뭐 이 외국계와 그리고 이 외인 기관들 뭐 다 손잡고 개인들 등쳐먹는 게 뭐 일이다 보니까 시세 차익을 공매도로 내려서는 못 먹더라도 좀 끌어내려서 다시 매수해서 올려가지고 차익을 또 가져가겠다, 단기적으로 그런 의지를 보인다 그러면 아마도 또 추가적으로 계속 밀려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낙폭이 이제 좀 세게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저가 매수가 좀 유입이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입니다. 오늘 일단은 이 뭐 수급을 봤을 때 지금 이 120선 정도는 이 버텨내 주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 아직 이제 장 초반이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매도를 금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주가 흐름이 나오는지 참 이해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이죠. 그만큼 지금 이 외인 기관 그리고 이제 시장 조성자라는 게 있다 보니까 요건 몰랐지 놈들아, 약간 그런 지금 느낌을 좀 받는 상황이라고 좀 생각입니다. 자, 다 비슷하죠. 비슷하게 이제 쭉 끌고 내려와서 상승 파동, 하락 파동을 좀 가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자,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이 너무 좋죠. 앞으로 이제 삼상 이 FDA 승인 신청을 했고 승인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공매들이 거의 930만 주 엄청난 공매를 쳐서 주가를 왜곡을 시켜놓은 상황인데, 여기서 또 주가를 또 끌고 내려온다 라는 게 정말 얘들의 지금 이 꼼수, 편법 이런 부분들은 정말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